혹시 요즘 아무리 쉬어도 피곤하고 무기력하고 의욕이 사라지는 기분이 드시나요? 그렇다면 지금 번아웃을 겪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오늘은 번아웃을 느낄 때 어떻게 대처하면 좋을지, 그리고 어떻게 스스로를 다시 회복시킬 수 있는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번아웃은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 있습니다. 열심히 살아온 사람일수록, 책임감이 강한 사람일수록 더 쉽게 번아웃을 경험하죠. 중요한 건 내가 약해서 그렇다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지금 힘들다면 그건 여러분이 그만큼 최선을 다해왔다는 증거예요. 그러니 스스로를 탓하지 마세요. 번아웃을 이겨내기 위해서는 거창한 변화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단 십 분이라도 나만을 위한 쉼표를 만들어 보세요. 깊게 호흡하기, 짧게 산책하기, 좋아하는 음악 듣기. 이런 작은 순간들이 지친 마음을 회복시키는 첫걸음이 됩니다. 번아웃은 몸이 힘들어서가 아니라 마음이 너무 무거워져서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혹시 내가 해야 한다, 포기하면 안 된다는 압박감에 스스로를 몰아세우고 있지는 않나요? 조금은 덜 완벽해도 괜찮습니다. 잠시 멈춰서 숨을 고르는 게 실패가 아니라 더 멀리 가기 위한 준비라는 걸 기억하세요. 번아웃의 가장 큰 적은 나만 이런가? 라는 고립감입니다. 하지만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어요. 당신은 절대 혼자가 아닙니다. 친구와의 대화, 가족과의 소통 혹은 같은 경험을 나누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는 것만으로도 큰 힘이 됩니다. 혼자 버티려 하지 말고 마음을 조금 나누어 보세요. 번아웃은 끝이 아니라 잠시 멈춤일 뿐입니다. 이 시간을 통해 다시 나를 돌보고 내 안의 에너지를 충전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힘든 하루를 버틴 당신 이미 충분히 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곧 다시 시작할 힘이 생길 거예요. 그러니 너무 서두르지 말고 천천히 걸어가세요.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위로가 되었다면 잊지 말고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해주세요. 나는 잘하고 있어. 그리고 괜찮아. 여러분의 회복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